네, 이번 시간 신점 한번 보겠습니다.
네.
네, 제가 한 인물을 준비했는데 우선 정보부터 제공해 드릴게요.
네. 네.
네, 성은 김씨이고요.
음.
남자, 칠십사 년 이월 삼 일생입니다.
음. 야, 사주가 높네요. 높은 사주를 가졌다. 음. 입담꾼이다 그래요. 우리 할머니가 지금. 입담. 말이 좋대요.
어, 네.
입담꾼이다 그래. 입담이 좋고 말로 밥 먹고 사는 인간이다 라고 그러시거든. 그리고 이분이요, 사주가 굉장히 높은 분이에요. 그래서 어, 이 사주가 높은 분들은요, 두 가지 특징이 있어요. 진짜 사주가 높으니까 높은 자리에서 사람을 부리면서 높은 곳에 어, 있으면서 뭐 선생님 소리를 듣는다든지 누구, 누구님 소리 들으면서 내 전문, 전문직을 가졌어도 내 위치가 굉장히 또 우뚝 서야 되는 분이거든요. 근데 그런 게 있고, 이 사주가 높은데 그걸 부리지 못하면 굴곡이 굉장히 심해요. 정상으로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올라갔다가 내려갔다가 이래요. 이런 분들은 강의를 하거나 누구를 가르치거나 뭐 국회에 뭐 일을 한다거나 이렇게 내 사주팔자를 풀었으면 좋은데, 역으로 이런 사주들이 좀 역으로 뭐가 있냐면 방송을 하는 분들이 되게 많아요.
아,
엠씨를 본다거나 어, 그다음에 방송 쪽으로 뭐 리포터를 좀 한다거나 어, 막 이렇게 이제 입담을 해야 돼. 레크레이션 뭐 강사를 한다거나 이렇게 말로 풀어가는 직업을 가져야 되는 분이거든. 근데 그렇게 되면 구설이 늘 따라오르죠.
음.
만약에 이 남자가 어, 어 잠깐만 다시 한번 볼게요. 잠깐만. 근데 이 남자가 굉장히 답답함이 들어와 있어요. 지금.
이분의 직업은 정치인입니다.
응. 정치인이에요.
네.
응. 사주에는 들어있으니까. 정치인이면 이 사람이 삼십 대 때는 어? 좀 이른 나이지만 삼십 대에 입문을 해가지고 좀 오래 한 정치인이에요. 내가 봤을 때는.
음,
젊어서 운이 트이지는 사람이거든요.
네.
이 사람이. 근데 모르겠어. 나는 지금 굉장히 답답함이 와 있어. 왜냐, 만약에 내가 조금 삼십 대에는 만천하를 쥐고 흔들었다 이거야. 만약에 정치 판때기에서 이 사람도 만나고 저 사람도 만나고 내 편이 막 돼줬으면 지금 편이 딱 깔렸어.
네.
아,
편이 딱 깔려서 나를 좋아하는 사람과 나를 싫어하는 사람의 호불호가 굉장히 강해요. 지금 형국은. 그리고 이 사람이 말을 되게 잘하는 사람이고 사람을 되게 설득력 있게 잘하는 사람이에요. 나는 지금 그렇게 보여져. 그런데 이 사람의 설득이 안 먹혀. 지금은 안 먹혀. 입담 하나로 먹고 사는 사람인데 주위에 손가락질을 받을 일들이 내가 봤을 때는 적어도 칠 년이야.
네. 칠 년이 뭔가요?
칠 년 전부터. 칠 년 전부터 손가락질 받을 일이 있어야 된다고.
아,
적어도 칠 년이야. 이 남자 결혼했어요?
미혼입니다.
미혼이죠. 어. 했으면 이혼해야 돼. 그리고 마흔이 넘어가면서, 그래, 마흔이 넘어가면서 마흔 한 둘, 셋, 마흔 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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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셋 이렇게 나는 보여진 대로 얘기하는데, 어, 그, 그 수에는 정말로 내가 죽고 싶었다라고 그래요. 안 살고 싶었다. 우울증도 같이 와 있다라고 그러거든요. 그거를 지금 그 수전을 이겨내면서 극복을 해나가고 살고는 있지만 내 마음은 늘 불편하고, 어? 내가 어, 잘 나가던, 왜? 나 때는 말이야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런 식으로 의기양양했던 때가 어? 되게 조금 오래됐다. 근데, 근데 나이가 마흔여덟이고 정치인이면 진짜 정치를 좀 일찍 입문했나 봐. 이분이.
어, 그렇다고 볼 수 있습니다.
어, 왜냐면 이분이 삼십 대가 좋아요. 삼십 대가 화려하고 삼십 대가 좋고 삼십 대 막 이 마이크 있잖아.
네.
연설을 하고 뭘 말을 해도 삼십 대 때는 다 빵빵빵빵 터졌어. 내가 보기는 그래 지금. 지금은 그거에 반도 반도 못하고 있어. 응? 만약에 뭐 그렇게 됐으면 자, 뭐 삼십 대 때는 한나라 아니 저기 뭐 국민의힘이라든지 민주당 이런 데서 힘이 실어졌다면 지금 무소속이야. 그런 느낌이라고 지금. 그리고 이분이 결혼 안 했다 그랬죠? 어. 결혼은 안 했어도 주변에 여자 사람 친구는 많을 거예요. 왜냐면 입담이 좋다 그랬잖아요. 그러니까 사람들하고 대화를 하고 내 주위에 있는 사람들하고는 굉장히 공감대가 형성되게 대화를 잘할 것이고, 그리고 좀 이분이 나쁘게 말을 하면 이기적인, 음, 이기주의, 어, 그 다음에 남, 남이 나를 귀찮게 하는 거 굉장히 싫어해요.
음,
앞에서는 성격 되게 좋아 보이고 뭐 하고 할 수 있는데 뒤로 속으로 안에 들어가면은 굉장히 까칠한 게 있고 내 위주가 되게 많아요. 그리고 나 혼자만의 생각하고 해야 되는 것도 많고, 그리고 약간의 즉흥적인 것도 있어요. 즉흥적으로 뭔가를 막 이렇게 시도하고 판단하고 하는 것들도 있어요. 근데 진짜로 옛날에 비하면 풀 많이 죽었다. <laughs> 그리고 반성 많이 했다. 분명히 혼났을 시기가 있을 거야. 많은 사람한테.
그래서 질책을 받거나 욕을 맞거나 내가 하던 자리가 위태로워졌거나 분명히 그게 있을 거예요. 그 시기가 있었어. 그래서 이 사람은 잘 나갔던 사람인데 내리막을 탄 사람은 분명해요. 음.
사실 이분의 직업은 정치인은 아니고, 네, 이제 정치적 논란이 꽤나 있었던 분이에요.
음. 정치적 논란?
네. 그러니까 이분의 직, 네, 이분의 직업은 엠씨, 이제 김제동 씨요.
어, 또 나를 또 간봤어 또. 어, 어, 어. 아, 김제동 씨.
네,
아, 그래서. 근데 이분이 교수나 진짜 이런 학식이나 정말로 정치를 했었으면은 <laughs> 공부를 많이 해서 그렇게 했으면은 더 좋았을 뿐이에요.
네.
사실은
정치인으로서의 성공을 할 수 있는 팔자예요?
성공보다는 그래도 완전 성공보다는 할 수도 있어요. 왜냐면 사주 자체가 높기 때문에. 근데 좀 뭐라 그럴까? 나는 좀 느껴지는 게 이거 정치인들은 뭐 우리가 보면 문관 할아버지가 이렇게 내려와가지고 이렇게 있는데 이분 솔직히 얘기하면 약간 쌈마이가 있어. <laughs> 쌈마이가.
음, 음,
그래가지고 이게 광대인지 사주는 높은데 광대인지 안 그러면은 이렇게 훈장 할아버지 같은 타이틀을 쥐고는 있는데 뭔가 조금 헷갈린 게 있었거든. 왜 우리는 나는 옛날 사람으로 보여지니까.
네,
그러니까 이 사람이 그것도 아니고 그것도 아닌 건 맞네. 어, 사주는 높은데 그거 자체를 부리지 못하니까 인생에 굴곡이 있는 거야. 근데 이분 굴곡 있잖아.
네.
이분 지금 티비 나와요? 난 몰라. 안 본 지 꽤 오래됐어.
티비에는 못 나와요.
응. 지금 못 나와요?
네, 이제 방송국에서는 이제 출연 아마 정지가 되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.
응. 음, 음. 개입이 좀 많이 되어 있죠, 이분이.
네네.
여기저기에 이렇게 법, 법 쪽에 일하는, 정치 쪽에 일하는 판 거기에서.
네. 네.
음, 그 티비 방송은 안 하시는구나. 근데 이분이요, 어, 아까도 제가 점을 봤지만 진짜 그런 것 같은데 좋아하시는 분들은 굉장히 많이 좋아해요.
음,
왜냐면 말을 직설적으로 화끈하게 잘 하시는데, 근데 이분을 싫어하는 사람은 진짜 극혐으로 싫어하시거든.
음,
이 편이 굉장히 나눠졌다라고 그래요. 근데 이분 결혼하기 힘들겠어.
그래요?
음, 결혼하기 힘들겠어.
음,
자기 생각과 자기 주관이 너무나 딱 박혀 있는 분이기 때문에, 원래 사람은 융화를 해서 살아가는 거잖아요. 근데 이게 이제 잘 섞이지가 않아요. 물과 기름처럼. 그래서 이건 결혼하기 해서 백년으로 하기에는 조금 힘들 수 있는 사람인데, 주변에 여자 사람 친구들은 굉장히 좀 많아 보이는 걸로 보여요.
음,
이게 형제간일 수도 있고요. 어, 뭐 누나라든지 여동생이라든지 어? 그렇게 형제간일 수도 있지만, 여자들은 주변에는 이렇게 나를 챙겨주고 이렇게 해주는 사람들은 있다라고 그러거든요. 감정 기복도 굉장히 심한 것 같은데, 근데 많이 눌러졌어. 지금 옛날에 비하면, 제가 아까 전에 이거 봤을 때 옛날에 비하면 호랑이가 이빨 빠진 거야.
어, 할 말도 좀 덜하게 되고 본인이 본인 스스로가 조금 어, 입을 닫게 되고 조심하려고 하, 해. 옛날에 비하면. 하도 오래전 일이라 김제동 씨가 어떤 거에 대해서 꺾였는지 나는 솔직히 기억도 안 나요.
네. 저도 뭐, 저, 저 사람 잘 모르겠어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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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그거 안 나는데 이분이 다시 재기를 하기에는 힘듦이 더 많다라고 그래요.
네.
차라리 어, 어느 쪽으로 활기를 펴야 되냐.
네.
안 보이는 곳에서 강연. 티비가 아니라 안 보이는 곳에서 학생들을 가르치는 일이라든가 강연을 한다, 강연, 강의를 한다든지. 어?
어, 그거는 내내 해왔어요, 선생님.
아, 그래요?
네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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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몰랐어요.
<laughs> 모르셨어요?
나 몰랐어요. 어, 음.
거의 그냥 그걸로만 되게 이름을 펼쳐왔죠. 예, 예, 예.
아, 그랬어요. 이분이 그렇게 뒤에 숨어서 그렇게 활동 영역을 넓혀야 돼요. 이분은. 어,
음. 그 강의료가 너무 높다, 비싸다, 논란도 많았어요.
어, 어. 아, 그랬어요.
예.
어, 내가 너무 세상 돌아가는 걸 너무 모르나 봐. <laughs>
이거 뭐 조금 친절하겠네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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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이것에서 마무리하겠습니다.
네.